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육 점 오에 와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현재는 그 본섭에 나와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되게 능력치를 잘 몰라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확실하게 제가 오늘 하기로 한 무언가를 정하면 그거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필요한 게 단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고 <laughs> 작전을 바꾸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쌍발을 먹고 지금 당장 갱플로 이득을 좀 볼 생각을 할게요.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게 그거거든요. 그 이렐리아? 아니면 바이인데 둘 다 공통점은 무한의 대검과 푸른 파수꾼을 사용해도 좋아요. 이제 이후에 라위를 줄 거냐 아니면은 복원을 줄 거냐에 따라서 템이 좀 갈리는 건데 그거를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빌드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용병 위주로 좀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왕이면 사쌍발 빌드업으로 갱플을 통해서 돈을 좀 잔뜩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또 돈 버는 기계거든요. 튕겼다. 어, 안돼. 안되는데. 어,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일단 졌어요. 근데 일 골드를 획득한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추가로 이제 이렐리아 같은 경우가 타격대를 가지고 있어서 요 공격력 버프를 위해 가지고 타격대를 좀 잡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돈 엄청 많이 벌었는데? 그리고 용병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연은 아니면 장갑 위주로 좀 가져올게요. 비싼 거요. 그리고 여기서 딜템 주는 게 좋은데, 오 나이스. 이러면은 푸른 파수꾼 일단 확정. 그냥 검 하나 나와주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긴 하거든요. 타주고 요거까지는 만들어 두도록 하고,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용병으로 뭘 할 생각하지 말고 쌍발로 돈을 벌어보려고 한다? 그런 의미에서 태블망 한 개를 만들어줘? 볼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연승은 좀 힘들지 몰라도 체력 관리하면서 돈을 바, 버는 방향으로 좀 가보죠. 아이고, 다시 용병을 타보죠. 약하게 져서 이 스택. 저는 여기서 템도박? 괜찮을 것 같거든요? 맛있는 거 좀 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템만 이거라도 만들어둘게요. 필요한 것만 <laughs> 없어가지고 이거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제 보니까 삼용발 각인데요? 오, 연은 한 개 더! 그리고 업해서 사쌍발까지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서야말로 검 하나만 먹어볼까요? 검! 아, 잠깐만요. 아, 일단 검은 나왔네요. 가감용발? 이런 거 알리스타 주면 엄청 좋은데. 헐. 징크스. 이렇게 되면 오쌍발로 돈을 버는 방향도 좀 괜찮죠? 그리고 요거 하나는 만들어 두겠습니다. 여기서 라위를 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잘 될지는 좀 애매하네요. 자, 요거 이렐리아는 드레이븐 짬통이고, 자, 지난번에 드레이븐 했을 때 구인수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고 자막을 넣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해보니까 주인수가 엄청 좋은 것 같아서 아무래도 사거리가 무제한이다 보니까 수은이나 덧발 같은 거 끼고 멀리서 계속 때리면 엄청 좋겠죠? 스택 쌓기도 굉장히 편해서. 어, 이렐리아. 그리고 어차피 지금 연승도 좀 타는 것 같아서 그냥 약하게 안 하려고 렉사이한테 이런 템 줄게요. 그리고 이후에 부족한 데미지는 성배로 메꾼다? 아이 몰라, 가보자. 어차피 오늘 얘를 안 쓰고 바이를 써서 양각을 볼 생각이요. 고물상으로 얘 쓰면은 좋긴 합니다. 제가 해봤을 때 경험상으로는. 그리고 알리스타 아니면 브라움으로 앞라인을 좀 막아주는 건데 이번엔 알리를 좀 써보죠. 알리가 나왔으니까. 아, 이제 여기서 장갑을 먹어야 되는데 먹을만 해요. 이원짜리라. 통했다. 이렇게 되면 제가 원하는 이렐리아를 완성할 수가 있어요. 쌍발은 조금 아쉽지만 이제 그만 하도록 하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들어가준 다음에 요거 하나 들어가주면 일단 기본 조합은 되거든요. 근데 요것도 이제 의미가 없으니까 일단 급한 대로 요거 하나 잠깐 넣어놓고 팔 레벨이니까 좀 돌려서 원하는 조합을 찾기만 하면 되는데 알리 넣어보자. 이렇게 다 넘겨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렐리아가 바로 스킬을 쓰는데 체력이 낮은 친구한테 스킬을 써요. 저 친구는. 그리고 잡으면은 저렇게 스킬로 처치를 하면 초기화해서 무한으로 달려대는 그림이긴 한데 피흡이 좀 부족하네요, 확실히. 그리고 알리도 의외로 괜찮아서 저 그 렉사이템을 얘한테 좀 갈아줘 보도록 할게요. 묵직하거든요, 의외로. 잘 싸우네 진짜. 일성인데 체력도 이천이어서 전방 이열의 아군 주문력 다 좋은데 제가 피흡이 없다고 좀 말씀드렸죠? 그래서 전유를 그냥 가져가도록 하고 여기서 어? 아, 이거 좋아요. 진짜 쓸 거긴 한데 일단 다른 것들이 안 나와서 지금 쓰긴 애매하거든요. 아, 아니 진짜 왜 안 나오지 근데? 이런 조합이 아니거든요 사실. <laughs> 야! 아니 어디 갔어? 얘 가출했어? 알리. 어, 이렐리아 심각한데? 에? 버릴게요. 와, 이거 어떻게 보면 제이스 삼성각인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 그것도 나와줘야 돼요. 그 누구지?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나는 나르요? 나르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어쨌든 이렇게 잡아서 피흡! 이러면은 굳이 그게 없어도, 피흡템이 없어도 잡아서 피흡하면 되는 거라 괜찮긴 한데 일성이라 확실히 좀 안 좋네. 달려가는 친구들은 이성은 돼줘야 되거든요. 하지만 알리가 쿵쾅! 부족, 딜 부족, 딜 부족. 까비 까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고물상이 있으면 안정감이 있어서 괜찮긴 한데 이 판은 제이스 이성이 붙어서 그냥 고물상 없이 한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결 제이스 하나 주죠. 줄 사람도 딱히 없어서 돌려서 이제 이성을 좀 찾기만 하면 되는데 올라리오? 곤란하거든요. 이게 맞나? 잠시만요. 아니 이렇게 바꿔보고 아, 이제 이성됐네 정말. 어? 자, 요런 조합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나르가 나오면 얘를 바꿔주면 됩니다. 이 자르반. 그리고 이렇게 지금 체력이 낮은 애가 얘라서 얘한테 달려드는데, 자, 이제 여기서부터 또 낮은 애한테 달려들어서 바로 잡고 또 잡고, 그러니까 잡으면은 초기화가 돼요. 초기화. 그리고 이성되니까 조금 괜찮아진 면은 있긴 한데 확실히 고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원래 그냥 바이를 안 써도 되긴 하거든요. 아니면 얘를 안 쓰고 블리츠 브라움을 쓰면 고물까지 같이 딱 보는 그림인 건데, 바꾼다 알리? 쓰자. 이 판 알리를 좀 써볼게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브라움 궁도 좋지만, 자, 알리가 쿵쾅 들어와주면 되는데 이거 뒤로 한 칸 더 뺄게요, 애들을. 이거 알리가 좀 더 앞에 있어야 되겠네. 보면은 스킬을 너무 늦게 쓰거든요. 그리고 알리가 이렇게 파고들면서 약간의 딜을 넣어주면 나머지를 이렐리아가 잡아주는 건데, 배치를 뒤로 좀 옮겨볼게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굳이 앞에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 스킬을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써도. 아니, 나르 한 마리가 없는 건 좀 아까운데 잠깐만요. 아니, 어, 다행이다. 살았네요. 자, 이렇게 쿵쾅 들어가지고 이 타이밍 때 이렐리아가 정리해주면 완벽하겠죠? 잡고 잡고 바로 날아가고 연속으로 커팅을 해주면 더 좋은데 했네요. 와, 알리스타 딜 왜 이렇게 세지 근데? 이것이 킹리스타? 그 여기서는 뭐 침장? 저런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아니면 제이스템을 가져가주는 것도 좋은데? 느낌 있을 것 같아요, 침장. 바이 이성. 자, 이러면 더 이상은 좀 무리하게 돌릴 필요는 없죠? 근데 한 번만. 오케이. 바꾸자. 요런 느낌? 아니, 알리를 <laughs> 여기다 놓고 싶은데 뭔가? 약간 알리만 가운데 놔볼까요? 이번에 만날 친구는 여기를 만날 건데 심장을 렉사이를 그냥 주도록 할게요. 뭐 딱히 먹을, 친, 먹일 친구가 없네. 일단 잡고 다시 바로 또 한번 스킬 써서 잡고. 근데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푸른 파수꾼을 살짝 고민한 편이긴 한데, 근데 있는 게 좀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아닌가? 적어도 옛날에는 있는 게 더 좋긴 했습니다. 근데 피바도 좋을 땐요? 아니면 정손 같은 걸 넣어서 딜템 추가? 그리고 이제 여기가 좀 죽어줘야 되는데, 아하, 이레를 찾아버렸네. 어쨌든 이번엔 여기만 할 거거든요. 심장을 이쪽에 먹일게요. 약간 왼쪽으로 할까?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 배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을 타겟팅해줘서 체력을 좀 깎고 이렐이 잡아야 되는데, 아, 탱커부터 잡았네요. 근데 라위가 있어서 탱커도 좀 잘 잡아요. 피가 부족해. <clears throat> 이렐보다는 십일 캐리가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이기긴 했죠, 다행히.
나이스. 깔끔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가 죽고 나서 돌리는 게 맞는데 저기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면 결국 다른 사람도 죽을 거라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서 조금만 간을 좀 볼게요. 결국은 제가 사코스트를 많이 들고 있으면 어느 정도 잘 나와주긴 하거든요. 어? 바이 삼성? <laughs> 아, 근데 얘는 안 돼요. 그래도 이거 하나만 볼까? 자, 일단 여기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자, 침장 한번 여기 들어가지고, 자, 알리가 저기 쿵쾅 해주면 돼요. 쿵쾅하고 이렐리아가 정리. 자, 이렇게 빠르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나이스, 좋죠? 이번엔 좀 잘 싸운 것 같은데? 확실히 이런 부분 때문에 저 알리를 쓸지 아니면 블리츠 브라움을 사용할지가 고민인 것 같아요. 조금씩 더 돌려볼게요. 찐마! 아, 진짜 찐마? 여기까지. 이번엔 여기 만날 차례요. 자, 어쨌든 이러면 알리가 또 선targeting이 돼주면서 스킬을 써줘야 돼요. 그리고 그동안 타겟팅이 얘는 안 돼가지고 프리 딜, 이렐리아는 스킬 어디다 씀? 좀 곤란하긴 한데, 어, 물었죠? 그렇지! 안되네. 이거 블리츠 브라움이 나아 보이긴 한다, 약간. 아, 살짝 아쉽단 말이죠. 어, 이것도 조심스럽게 좀 잡아볼까요? 이래. 근데 이 상황에서 이걸 바꾼다? 좀 낭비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도 붙으면 바꿀라 그랬는데 안 붙었으니까 탈락이요. 이번에 여기 만날 차례. 자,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침장 이렇게 살포시 넣어주고 넣어주긴 했는데 스킬 좀 금방 쓰는데 저 친구? 어? 아니, 저 레글라스? 그러니까 이번에 글라스크네요. 글라스크 새로 나온 저 친구가 센데요? 엄청? 그리고 전 여기서 이렐리아 먹고 깔끔하게 일 등을 할게요. 육타격대를 봐볼까? 아니다, 이렐 삼성이 중요해. 먹도록 할게요. 공격력이 조금만 올라도 더 좋긴 한데 지금은 삼성작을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렐리아 한 마리 남았죠? 이거 안 사겠습니다. 나르 붙여. 그렇지! 깔끔하게 끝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여기 만날 차례인데 또 만나네요. 이렇게 놔볼까? 집행자는 별로 의미가 없겠지만 너해! 아이고, 같은 집행자한테 넣어버렸네. 자, 이러면 이제 일회 삼성이라 바로 한 번에 다 끝내겠죠. 이렇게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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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으로 이렇게 잡는 그런 옛날에 엄청 괜찮았던 이렐리아가 완성됐어요. 바이 삼성도 한번 노려볼까? <laughs> 아, 아닌가? 잠깐만요. 제가 썸네일도 찍어야 돼서 할 게 많아가지고.
넘겨주고 썸네일을 탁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려서 바꾸면서 이렇게 옮기면서 돌리면 되죠. 결국은 멀티태스킹. 알이 팔아버릴 뻔했네. 그러다 알이란다. 깔끔하게 시원하게 찍어주고 또 침장까지 정확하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 침장 먹이고 달려갈게요. 잡고, 자, 이렇게 잡고 파고들면 돼요. 자, 타겟팅이 되긴 했는데 괜찮거든요 사실. 음? 약간 배치 차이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다행이네요. <clears throat> 삼성 아니었으면 졌을 수도 있겠네. 커트! 펑큐! 깔끔 깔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렐리아를 한번 해봤는데 싸우는 모습을 살짝 보니까 돌연변이 이렐 해보고 싶은데요. 마나 감소일 때? 근데 그건 좀 낭비인가? 어쨌든 좋았습니다.